유월절은요, 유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은 어, 구원의 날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어, 어두운, 길고 어두운 노예 생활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제 강점기라는 억압의 역사가 있었죠. 약 삼십여 년 동안 일본 제국주의 치하에서 그 피해가 막심했었습니다. 식량과 또 자원들을 수탈당하고 말과 글을 빼앗기고 자유를 잃고 억압당했죠. 우리가 해방한 지가 반세기가 훨씬 지났는데요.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과 영혼에 고통이 남아있어서 그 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무려 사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억압당하고 착취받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의 기록을 보면 노예기의 그 마지막 시기에는 사람들이 노역에 착출되어 차출되어서 막 극심한 노동으로 고생하는 그런 것도 물론 힘들었겠지만요. 유대인들이 당하는 그 고통이 비단 육체에 가해지는 그러한 물리적 고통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성장을 막기 위해서 바로가 명을 내려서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을 다 죽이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식으로 이야기하면 정말 반인륜적인 그러한 폭압이 자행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정말 내일이 없는, 소망이 없는 그런 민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고통 중에 신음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도자를 선택하셨습니다. 죽어야만 하는 남자아이들 가운데 모세라는 한 아이를 선택하셔서 그를 살리시고 그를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를 통해서 거대한 세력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말 그대로 퍼부으셨습니다. 바로가 항복의 손을 번쩍 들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애굽 사람들에게는 공포와 애곡을 안겨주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자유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출애굽 사건과 이 출애굽의 지도자인 모세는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그런 사건과 인물이 되었습니다. 출애굽 그리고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영원한 그 이미지가 되었어요. 상이 되었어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선조들을 구원해 주셨던 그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고 또 확신했습니다. 느헤미야서 구 장 구 절에 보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 포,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우리 열조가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나라 온 백성을 치셨다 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시편에서도 보면 여러 시편에서 특히 백삼십육 편 같은 시편을 보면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해마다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합니다. 이 유월절을 기다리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새끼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때 무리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 위에 펴고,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길에 펴고, 어, 요한복음에 보면, 공관복음에 보면 그냥 나뭇가지를 펴서 길에 깔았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 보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또 그렇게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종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앞서가는 사람, 또 뒤따르는 사람들, 무리가 소리 높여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외칩니다. 호산나라는 말의 뜻을 아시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호산나라는 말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 의미의 히브리어입니다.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유대인들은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벨론에게, 그 다음에는 페르시아에게, 그 다음에 헬라에게, 지금은 로마에게 지배당하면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인도해냈던 것 같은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좀 보내주셔서 다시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기를 정말 갈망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인식하고, 그 선지자란 누구냐 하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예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인식하고 그를 억지로라도 잡아서 자신들의 임금을 삼으려고 그렇게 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강력을 드러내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그 구원을 예수가 재현해 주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와, 저 예수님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무르익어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 갈릴리를 떠나서 유다 지경으로 이렇게 들어오실 때 마태복음에 보면 큰 무리가 예수님을 좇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마음이 들떴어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그래서 구원이 완성된 후에 그 예수님과 함께 누릴 그 권세와 영광을 서로 욕심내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 가는 동안 서로 누가 큰가 다투기도 하고요. 세베대의 아들들은 그 어머니를 동원해서 예수님께 찾아와 절을 하며 자기의 두 아들, 세베대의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호산나를 부르며 그에게 구원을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나귀를 타셨다는 사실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스가랴 구 장의 말씀을 성취하는 그런 예언의 성취입니다. 스가랴는 언제 사람이냐면요, 바벨론에서 포로, 바벨론을 포로로 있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래서 귀환하여서 성전을 막 짓다가 그만 여러 가지 이유로 성전 재건이 중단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막 무너지고 의기소침해지고 또 암울해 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 활동을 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의기소침해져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을 예언했던 그러한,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마음이 들떴습니다. 세상에 포로로 있다가 아무 이유 없이 풀려나서 자기 나라를 회복하는 그러한 나라가 이 세상에 있을까요? 정말 유일무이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자기의 고토로 자기들을 돌아가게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막 들떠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영화로 회복시켜 주시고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는 다시 번창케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다윗과 같은 다윗 자손의 왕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계에 우뚝 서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고 번영을 구가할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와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재건하다 보니까요, 그냥 일사천리로 모든 일들이 다 진행될 것 같았는데 성전 재건이 사마리아의 방해로 그냥 기초만 놓은 채로 중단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뭐 한두 달 흐르는 것이 아니라 십육 년 세월이 흐릅니다. 이 십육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기대에 들떠 있었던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어요. 의기는 소침해지고 사람들은 급기야 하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기억하시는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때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포하면서 성전 재건을 독려해요. 이 스가랴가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스가랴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요, 여덟 가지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하고요. 칠 장부터 팔 장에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금식하고 참된 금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실 건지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고 이방을 심판하실 것을 이제 예언적으로 약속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구 장 한가운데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자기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그들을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있었던 그런 애굽에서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종되었던 땅에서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다시는 애굽의 군사를 보지 않도록 광야로 이끌어내셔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셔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만드셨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와 백성이 여호와께 노래하죠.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여호와는 이스라엘에게 구원이십니다. 사사시대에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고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주께서 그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에요. 다윗과 여러 시인들이 시편에서 노래하죠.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십니다. 여호와는 나를 건지시는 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피할 바위이시고 나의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집을 세우시고 그를 지켜서 늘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지키셨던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약속하시고는 그 약속을 그냥 잊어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백 년 동안 아브라함과 맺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셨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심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약속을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며 그들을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스가랴가 지금 예언적으로 선포하고 있어요. 그 구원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느냐? 스가랴는 이스라엘의 왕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겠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구원자 이스라엘의 왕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 왕이 오셔서 다스리게 될, 다스리게 될 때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통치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강에서 땅 끝까지 이를 것이다. 이스라엘 왕의 통치가 온 세계에 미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베푸실 왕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 유대인들이요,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환호하는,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을 요청하는 거죠. 그런데 스가랴서를 읽어보면요, 나귀를 타셨다는 것은 겸손의 표현이라 그랬습니다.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랬습니다. 나귀는 강력한 전사나 개선하는 왕이 타는 그러한 짐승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개선하는 왕이나 장수는요, 언제나 백마를 타고 그리고 로마 시로 들어옵니다. 나귀는 그냥 일반 민중의, 백성의 교통수단입니다. 역사에 기록된 왕들을 보면 대부분 위대한 정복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키워서 주변의 나라들을 정복합니다. 그들에게서 전리품을 빼앗아 많이 어, 빼앗을수록 부를 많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나귀를 탑니다. 그가 베푸는 구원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참구원이 그의 절정인, 겸손의 절정인 십자가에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귀를 타신 왕은 말과 병거를 소유하고 창과 활을 준비하여 군사적 힘을 보유하는 그런 왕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오히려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고 전쟁하는 활도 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정복하는 왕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 화평을 전하는 왕입니다. 구원이 그렇게 나귀를 타신 왕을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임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은 예수를 왕으로 영접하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치지만 동상이몽이라는 말 아시죠? 예수님과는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지배를 당하며 수난과 착취를 당하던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회복되어서 로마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이룰 뿐만 아니라 이제 전세가 역전되어서 이제는 유대가 지배하고 군림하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만들어줄 그런 구원자로서의 예수를 기대하고 있어요. 그동안 권력이라는 것은 맛도 보지 못했던 그 제자들이 강력한 군주가 될 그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과 함께 권력을 누려보려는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과 궁핍으로 먹고 사는 것이 힘들었던 사람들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 왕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떡 먹고 배부르게 될 것을 기대하며 예수를 쫓아옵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가 원하는 그런 구원의 방식을 머릿속에 생각하며 예수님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의 기대와 상관없이 구원자, 왕으로 자기를 계시하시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그는 분명 구원자이십니다. 주님은 백마와 백마가 끄는 병거도 없고 활도 없고 위대한 정복자도 아니고 값나가는 전리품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귀를 타셨기 때문에 그가 참 구원자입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사야가 노래했었죠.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그 예수가 구원입니다.
사람들은 나귀를 타고 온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 그러한 왕은 구원을 줄 수 없다고 생각하고 결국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지만, 나귀를 타신 왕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우리에게 참 구원을 베풀어 주는 구원자이고 왕이십니다. 구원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구원자를 애타게 찾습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피곤합니다. 성전 재건이 중단되고 나라의 주권도 회복하지 못하고 가난과 궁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삶을 훼방하는 자들이 있어서 삶의 위협들이 늘 있어서 불안해하는, 의기소침하고 절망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삶이 힘들고 궁핍하고 또 보장되지 못한 미래 때문에 늘 불안하고 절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한 절망 속에서 우리는 구원자를 애타게 찾죠. 이런 위기에서 우리를 건져내줄 강력한 능력의 구원자를 기다립니다. 우리를 억누르는 권세를 제압할 수 있는 권세 있는 구원자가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기다리죠. 우리의 가난과 궁핍을 해결할 수 있는 부유한 구원자를 기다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가 백마를 타고 행진하는 그런 구원자의 길을 늘 바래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주님께 대해서 가지는 이미지가, 여러분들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시고 기도하십니까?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들을 보면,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들을 보면 우리는 그런 강력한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해마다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면서 구원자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처럼 우리는 막상 우리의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그 주님이 주시려고 하는 참 구원과는 다른 것을 늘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을 향해 외치면서도 우리는 사실 다른 구원자, 다른 구원을 기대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참 구원자는 나귀 새끼를 타신 왕이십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는 나귀를 타신 왕께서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모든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의 겸손과 비하가 죄로 인해서 발생하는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고통의 유일한 해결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왕의 백성으로 있을 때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볼품없고 흠모할 만한 것이 없어 보이고 어리석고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그분 안에 그의 백성으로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백마를 타고 값나가는 전리품을 가지고 행진하는 보기에 멋져 보이는 그런 왕을 기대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방식의 구원은 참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줄 수도 없습니다. 나귀를 타신 왕이 그가 베푸시는 구원이 참 구원인 것을 깨닫고 그의 구원을 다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께서 십자가에 베푸신 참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